귀신이 정말 옆에 있었네.
<laughs>
<laughs> 피로가 괜히 이상하게 쌓이는 느낌이 들 거예요. 까꿍 구독과 까꿍 좋아요 눌러주세요.
깡꿀 안녕하세요.
<laughs> 찌찌뽕!
<laughs> 아, 어떻게 하셨지?
<laughs> 반갑습니다.
아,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가져온 주제는요.
네.
제가 평상시에 좀 자주 느끼는 건데요.
그래요?
네, 제가 혼자 있거나 약간 잠자거나 좀 막 어둑어둑한 데 있거나 할 때 갑자기 막 닭살이 돋으면서 진짜 소름 끼치는 경우가 있었어요.
네네.
그게 혹시 귀신 때문에 그런 건가?
네. 음기라고 하잖아요. 제가 자꾸 앞서 영상들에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 음기, 양기를 항상 많이 말씀을 드리죠.
네네. 네네.
근데 음기가 가득 차는 경우에는 한기가 들고 사람이
음,
닭살이 많이 돋고 뭐가 스쳐 지나간 느낌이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그쵸.
근데 대표님이 느끼신 거는 바로 뭔가가 쓱쓱 지나갔거나, 귀신들도 통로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사람을 <laughs> 통과해서 지나다니기도 하고 그래요.
그걸 좋아하는 귀신도 있나요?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면 딱 걸리면 죽죠.
아,
근데 너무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인간의 몸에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사람들이 진이 빠져요.
아,
알게 모르게. 그거를 가지고 저희네들은 잘 탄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음,
정말로 안 보이는 기운들에서 음기가 가득 찼을 때 간혹 가다가 소름이 돋기도 하거나 쎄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런 거를 음기가 가득 차서 그렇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거든요.
음,
아니면 귀신이 정말 옆에 있었네 <laughs> 라든지, 아니면 조상님들인데 아직 못 닦으셔서 약간은 차가웠나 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하죠.
<laughs> 아, 음. 귀신 중에 그럼 귀접이랑은 또 다른 느낌인 건가요?
네. 귀접이랑은 좀 달라요.
어,
귀접할 때는 소름 돋진 않아요.
음,
황홀함을 느끼죠.
막 마약한 것 같은 그런 느낌.
붕 뜨는 느낌이 들죠.
음,
근데 그게 약간 착각들 하시는 게 황홀감을 느꼈기 때문에 더더더 또또또를 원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음,
근데 정말로 진 많이 빠져요. 그래서 귀접을 체험하신 분들은 분명히 아실 거예요. 하루 왼종일 지칩니다.
음.
피로가 괜히 이상하게 쌓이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게 되게 막 살도 많이 빠지고 그런다고.
네, 음기가 가득 차면 절대 살이 찔 수가 없어요.
음,
빼빼 말려요.
저 약간 좀 귀접 다이어트 해야겠네요, 저는.
네? 야실이네.
<laughs> 되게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해요.
어,
위험하기 때문에 나 혼자 있을 때 음산한 느낌이 든다, 한기가 든다, 혹은 소름이 돋는다 라고 생각하실 때는 빨리 밝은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거기에 꽂혀서 뭐지 뭐지 캐다 보면 더 그거를 겪을 수가 있어.
음,
그래서 겪지 않으시려면 빨리 음악을 튼다든지 다른 쪽으로 활동을 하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행동들을 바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